제이슨킹 수학입니다.
16cm인 색 테이프 4장이지?
네.
이렇게 짝짝짝짝 겹쳤잖아, 그지? 고리 둘레를 구해야겠지? 그럼 16 곱하기 4개 겹쳤지?
네.
그 다음에 겹친 부분이 몇 개 있어? 그것도 4개 있지? 보통 같으면 어떻게 됐어? 4장 있으면 3번 겹쳐서 3번 빼는데 고리에서는 4번 빼야 되는 거야. 8분의 얼마? 이거니까 2분의 13을 빼야겠지?
네.
그럼 2분의 128에서 13 빼니까 2분의 115 나왔나?
네.
그것은 몇과 115 나누기 2를 해. 57과 2분의 1 나왔나?
나와요.